어, 오늘은 일월 이십팔 일이고요. 아, 흥부니네 육회집까지 한 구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새로 산 신발 테스트할 겸 한번 아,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흥부니네 육회집에서 술을 몇 잔 먹고 대리를 해서 차가 거기 있기 때문에 차도 가져갈 겸 겸사겸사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 애플워치 워크아웃도어라는 어플 통해서 일단 루트는 어, 미리 다운로드 받아놨고요. 대충 한 팔 킬로미터니까 한 시간 안팎으로 뛰면은 도착할 것 같아요. 신발은 이제 이번에 구매한 신발이고요. 에이씨지. 일반 등산화보다는 가볍기 때문에 음, 뛰어보고요. 네, 지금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일곱 시 삼십 분이고 온도는 영하 십이 도 정도. 지금 일단 속에 좀 따뜻한 티 하나 입고 그 위에 바로 파타고니아 마이크로 퍼프 후디 제품 입고, 바지는 안에 내의 입고, 그리고 나이키 디비전 제품인데 이것도 이제 안쪽에 약간 솜처럼 돼 있어서 따뜻합니다. 그 안에 내복 입었고요. 일단 율포교까지 왔고요. 어, 시간에 한 십이 분 정도? 지금 길을 약간 눈이 살짝 살짝씩 있는데 대체로 그냥 일반 로드, 그래서 길을 미끄럽지도 않고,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좀 얼어있기 때문에 어, 천천히, 정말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. 날씨는 아직까지 영하 십 도 정도? 근데 춥지는 않아요. 땀이 날까봐 후드는 벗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삼성전자 맞은 주차장까지 왔습니다. 일단은 반대편에 삼성 이제 공사 현장 지나고 있고요. 이십삼 분 한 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러닝했습니다. 제가 올겨울 러닝 용품 중에 그래도 제일 활용도가 높은 게 장갑이거든요. 여기 이렇게 분리한 상태랑 이렇게 합체한 상태랑 차이가 커요. 오른쪽 확실히 한기가 좀 느껴집니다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런 반 덩어리 형태의 장갑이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balaclava예요. Balaclava 그 갖고 있는 게 한 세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지금 착용한 거는 가장 얇고 코오롱 스포츠 balaclava가 제일 두껍습니다. 메인으로 이런 후디가 없는 제품 같은 경우는 항상 그 두꺼운 balaclava 착용하고 있고, 안에는 이렇게 숨쉬기 편하게 가드를 대서 balaclava 착용하고 있습니다. Balaclava 없으면 거의 귀도 시렵고 마스크 대용으로도 딱 좋고 얼굴이 얼기 때문에 항상 착용하는 편입니다. 경로대로 가고 있고 한 삼십사 분 정도 오 킬로미터 러닝을 했습니다. 오늘 제대로 된 러닝화는 아니기 때문에 가끔 가다가 너무 땀이 많이 난다 싶으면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. 제가 원래 가민으로 운동을 하다가 애플워치로 바꾼 지 이제 한 두 달 정도 됐어요. 지금 그래서 그거 어떤지 제가 후기를 말씀드리자면, 일단 가민 후회 산 거를 조금 후회를 합니다. 가민을 다시 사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어, 가민한테는 기본적으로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. 이렇게 길을 되찾다든지 이렇게 지도가 저장이 된다든지 <clears throat> 그리고 가장 불편한 건 이제 체스트 그 에이치알엠 프로라고 겨울철에는 이렇게 맨손에다가 시계 차는 게 좀 보기도 불편하고 차는 것도 불편해서 제가 옷 위에다 항상 시계를 차서 러닝을 했었는데 애플워치는 그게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왜냐하면 심박계 외부 센서랑 연결하는 방법을 모르겠어요. 그리고 가민 판매하면서 에이치알엠 프로 그 심박계를 같이 판매를 했기 때문에 지금 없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게 일단은 되게 불편하고, 그리고 그러니까 가민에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기본 프로그램이 되게 좋아. 다 돼. 안 되는 게 없어요. 저장 다 되고 경로를 다시 이렇게 되짚어가면서 되는 것도 되고, 뭐, 뭐 애플워치도 할 수는 있는데 어, 개별적인 어플을 또 다, 어, 여기 오토바이 누가 여기다 훔친 걸 이렇게 버리고 갔나? 아니면 그런 상황이라서 그런 거 좀 번거로워요. 그나마 이제 워크아웃도어라는 이 어플이 있어가지고 이걸로 사용을 하는데, 그리고 이런 물리키 같은 것들도 가민이 훨씬 편합니다. 장갑을 낀 상태로 이렇게 터치하는 건 당연히 불편하고, 그리고 물리키 버튼 누를 때 어떤 그 느낌도 가민이 훨씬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불편한 사소한 불편함인데, 어, 이걸 저자, 이 가민 운동을 끝내면 엔아이씨라고 나이키 러닝 클럽 그 어플이 있고 스트라바 두 가지 이제 앱으로 저는 이제 러닝 기록을 보통 메인은 이제 엔아이씨로다가 메인으로 하고, 어, 스트라바는 이제 연동이 되면 하고 하는 건데, 엔아이씨를 키고서 운동을 하면 엔아이씨에만 저장이 돼요. 그러니까 스트라바에는 연동이 안 돼요. 그리고 스트라바를 키고 저장을 하면 스트라바만 되고, 기본 어플로, 어, 저장, 운동 저장하면 기본 어플로만 되고, 좀 사소한데 되게 저한테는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불편하다. 그나마 기본 어플로 저장을 하면 스트라바로 연동은 됩니다. 그래서 뭐 물론 이제 그거야 스트라바를 메인으로 해서 운동을, 어, 기록하고 저장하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도 좀 그런 사소한 불편함. 오케이, 도일천. 아, 드디어 저기 앞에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보입니다. 거리상으로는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아침에 뛰니까 확실히 좋아요. 이제 시스템엑스 옆에 흥부니네 육회집 도착했습니다.